대한민국의 모든 의사 선생님과 의료 종사자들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쉽게 얘기하고 친구 같은 여러분들의 오 분 닥터 청담동 피부과 김원장입니다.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가워.
이렇게 말끔하세요.
아, 좀 말끔해졌어? 음, 좀 어디가 말끔한 것 같아?
샤프한데요.
샤프하지? <laughs> 사실 요새 <laughs> 유튜브를 통해서 오시는 분들이나 이런 유튜브 통해서 오신 분들은 사실은 그런 내적 친밀도를 좀 갖고 오시는 분들이 좀 있으시거든. 이런 컨텐츠를 조금 더 접하고 오시기 때문에. 근데 오셔갖고 가장 많이 하는 말씀이 뭔지 알아 혹시? 응? 얘기해봐. 원장님 그 화면에서 봤을 때보다 얼굴이 조금 더 작으시네요 라는 말 되게 많이 해.
아,
아니야? 나 얼굴 안, 나 얼굴 안 커.
카메라가 좀 크게 나오고.
좀 크게 나오나 봐. 근데 어? 원장님 얼굴이 생각보다 작으네요 라고 하는 말씀을 많이 하죠. 생각보다. 그래서 그래요, 저 얼굴 작아요 라고 얘기를 해. <laughs> 그래요, 저 얼굴 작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환자분들이 오셔갖고 얘기하실 때 되게 재밌어 하시고 이런 내적 친밀도는 정말 중요한 것 같고, 오셔서 이제 이런 이제 보셨을 때 얼굴 얘기를 하시는 것들이 사실 조금 부담스럽기는 해. 그래서 사실 한 두 달 전에 이제 시술을 조금 받기는 했어. 이제 환자분들한테 늘 해드리는 시술이긴 하지만 또 시간을 좀 내서 솔직히 미적인 거를 좀 담당하고 좀 해드리려고 하는 그런 입장에서 내가 관리가 안 돼 있거나 그리고 나조차도 시술을 안 하고 그러면서 남을 한다라고 하면 어쨌건 신뢰도도 좀 많이 떨어질 것 같고 신빙성도 떨어질 것 같고, 또 이러한 설명을 할 때 내가 직접 받아보지 않은 시술들이 있으면 사실 설명하기가 쉽진 않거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삼월 초에 시술을 하긴 했는데 사월 후반이 돼가고 있는데 효과적인 거는 꽤 잘 보고 있는 것 같기는 해. 오늘은 사실은 얼굴 그 리프팅에 대해서 꿀조합 첫 번째로 했었던 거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시술 중에 하나인 스킨보톡스를 이번에 조금 심하게 좀 했어. 어떻게 했냐면 사실 우리 내가 늘 설명하는 게 손바닥만한 부위가 한 부위예요 설명을 드리거든. 그게 일 씨씨고 걔네들을 하나 둘 셋 이렇게 나눠서 하는데, 그래도 돼? 얼굴 이렇게 <laughs> 나의 얼굴은 늘 이래. <laughs> 눈, 코, 입이 있으면 이쪽 끝에를, 끝에 라인만 잡는 거야. 계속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라인 쪽으로만. 그러면 옆모습일 때도 라인만 다 스킨보톡스로 귀가 있고 귀 앞에까지, 그리고 구렛나루가 있고 이렇게 이마 라인, 선, 헤어라인까지 다 해갖고 그 라인 전체를 다 잡는 거야. 그러면 사실은 아까 말씀드렸던 게 손바닥 한마, 하나 정도 되는 부위가 한 부위라고 했었던 거는 뭐냐면 하나, 둘, 셋 해서 전체적으로 잔주름들을 없애고 모공들을 없애기 위해서 한 부위, 두 부위, 세 부위 하면 일 씨씨, 일 씨씨, 일 씨씨 그래서 총 삼 씨씨를 나는 기본적으로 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개념이 아니라 얼굴 라인 쪽만 해서 당겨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위해서 스킨보톡스를 쓴다라고 하면 적어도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가 들어갈 수 있거든. 오 씨씨 정도. 근데 나는 중간은 이번에 쓰지 않고 전체적으로 테두리만 해서 잡는 식으로 총 다섯 개를 썼단 말이야. 그런 식으로 스킨보톡스를 했더니 한 일주일 정도 지나고 나서부터는 정말 탄력도가 많이 붙으면서 얼굴 전체적으로 윤곽이 조금 잡히는 그런 시술이 됐던 것 같아. 이런 스킨보톡스를 하면 이런 중간 부분이 아니라 라인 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눈썹이 내려가거나 올라가거나 그런 부작용들이 훨씬 적을 뿐더러 그냥 리프팅의 목적으로만 사용을 해서 다섯 개 정도를 얼굴 쪽에 활용을 한다라고 하면 꽤 좋은 시술이 될 것 같고, 이제 제가 이제 그런 시술을 좀 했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시술은 내가 늘 강조하는 그러니까 하이푸랑 우리가 고주파 장비의 울써마지급의 그런 시술을 같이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하이푸 장비는 우리나라 K-뷰티의 K 탄력에 가장 좋은, 누구세요?
어, 혹시 예약은 안 했는데 혹시
아, 오늘 저희 아 오늘 저 휴진이에요.
진료 안 해요?
네네. 구나. 알겠습니다. 네네. 네. 초음파랑 고주파의 combination, 이게 내가 볼 땐 가장 케미가 좋은 것 같아. 두 가지는 그냥 어, 금액이 있거나 시간이 있으시면 무조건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은데, 이번에 하이푸 장비, 초음파 장비는 울쎄라급의 가장 시조새, 정말로 오래됐어. 오래됐고, 그런 조상격인 하이로닉에서 나온 더블로라는 게 있거든. 아마 들어봤을 거야 전부 다. 더블로라는 기계가 있는데, 더블로라는 기계 자체는 사실은 나도 꽤 오랜 시간 썼었고, 지난 칠, 팔 년 썼었고, 그리고 나서 새로 업그레이드 된 것들을 다 구입해서 다 샀었고 잘 썼고. 근데 얘네들이 사실은 좀 반성해야 되는 게, 하이로닉 반성하세요. 전자제품 프린터를 사면 프린터는 사실 고장이 잘 안 나잖아. 프린터를 사놓고 계속 잉크를 우리가 계속 쓰면서 소모품을 쓰는 것처럼 소모품에 대한 그런 지불을 우리가 계속 하게 돼 있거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느낄 땐 그랬어. 어, 프린터 자체의 기술을 향상시키지 않고 계속 그냥 있는 거를 돌린다는 느낌이 들더라고. 그러는 와중에 지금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레이저 리프팅들의 저, 어, 어, 춘추 전국시대잖아. 엄청나게 많은 정말 레이저 리프팅 장비랑 그런 것들이 나오는데, 거기서 조금 뒤처지고 있는 느낌을 나도 받았는데, 브이로라고 하는 뭐 더블로, 브이로 해서 로자 돌림이야. 근데 브이로라고 하는 것들을 어, 데모가 있어서 한번 받아보고, 그리고 뭐 좋아서 구매도 한 지 꽤 되긴 했지만, 이번에는 브이로라고 하는 레이저 리프팅 하이푸 장비를 이용해서 일단 울쎄라급의 초음파를 썼고, 그리고 올리지오라고 하는 써마지급의 고주파, 그래서 그 두 가지를 같이 또 시술을 좀 받았어. 어, 걔네들은 늘 효자 종목인 것 같아. 일단 우리 저 피디님도 시간이 되면 꼭 해주겠지만, 어, 시간 <laughs> 왜 웃어? 너 안 해줄 거야. 넌 절대 안 해. 넌 죽을 때까지 안 해줄 거야. 이 브이로라고 하는 장비 자체가 어떤 식으로 나왔냐면 펜 타입이 있고 선 타입이 있는데, 펜 타입은 사실은 많이 없었거든요, 여태까지. 선형 타입으로 나왔는데 걔네들이 통증 면에서 굉장히 경감돼 있지만 효과적으로는 많이 향상돼 있다라고 해서 해봤는데 여전히 아프더라고 나는. 근데 환자분들한테도 지난 사, 오 개월 동안 많이 써봤는데 환자분들이 마취 연고가 좋아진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지만 어? 원장님 이거 이 시술 하나도 안 아픈데요 라고 하신 분들이 되게 많았어. 그 말은 나도 되게 만족스럽기도 하고, 근데 어떤 분들은 이런 통증이 없으면 효과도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의심의 눈초리로 이거 원장님 하나도 안 아픈데 효과 있어요 라고 하신 분들이 몇 분 계셨어. 그래서 내가 저 이거 정말 아픈 거예요 라고 얘기를 했고, 여기 한번 쏴드려 볼게요 라고 얘기를 했거든. 쏴드렸어. 와! 그리고 난리가 났어. 나도 여기 한번 그 전에 한번 쏴봤는데 정말 아프거든. 칼로 이렇게 도려내는 듯한 통증이 지지지직 있는데 환자분이 그 다음에는 어, 원장님 <laughs> 죄송해요, 의심해서 죄송해요 그러시더라고. 아, 마취 연고도 굉장히 좋아졌고 그리고 기계 자체도 좋아졌기 때문에 그런 새로 나온 좋은 장비들을 한번 연구를 해보고 그 데모를 받아보다가 내가 볼 땐 좋은 것 같아서 이번에는 브이로라고 하는 장비를 써서 그 두 가지를 이제 이용해서 전체적인 시술을 좀 받았어. 그래서 첫 번째는 스킨보톡스, 두 번째는 그런 하이프를 이용하고 그리고 고주파를 이용한 combination 두 가지는 했고, 세 번째는 아까 뭐 올리지오를 같이 설명을 했지만 올리지오를 또 같이 했지 당연히. 걔네들은 전체적인 피부의 밀도를 증가시키면서 정말 찰지고 탄탄한 그런 얼굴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 두 가지 울 써마지의 써마지 부분을 그런 K 레이저 쪽으로 가성비 있게 하기 위해서 나는 뭐 올리지오 굉장히 잘 쓰는 편이고, 그래서 올리지오를 같이 해서 첫 번째는 스킨보톡스, 두 번째는 브이로라고 하는 하이프 장비, 그리고 세 번째는 올리지오, 요 세 가지를 기본적으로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눈가 쪽에도 이번에 많이 했는데 아까 얘기한 브이로라고 하는 거는 펜 타입이 있어서 눈가까지 굉장히 가깝게 갈 수 있어서 눈가 주름이나 이런 곡선이 있는 것도 참 좋았는데, 올리지오도 사실 눈가 팁이 있긴 있거든. 그래서 가깝게 갈 수 있고 하긴 하지만 사실은 그거 자체를 내가 쓴다는 거는 가격적인 면도 그래서 그거는 환자분들한테 양보를 하고 나는 그냥 일반적인 팁으로 쏘긴 했는데 전반적으로 참 좋아졌던 것 같아. 또 네 번째 했었던 거는 저도 이 사각턱이 이전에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꽤 큰 편이었고, 그리고 저작 늘 씹기를 하다 보니까 좀 컸었는데 이번에도 조금 V shape을 만들기 위해서 이쪽에 사각턱 보톡스를 좀 맞았더니 훨씬 더 좋아졌고, 스킨 보톡스를 전체적인 이 라인 쪽을 딱 잡았더니 많이 올라갔어. 또 다섯 번째는 우리가 턱 보톡스를 같이 하면서 남자분들은 사실은 한 삼, 사십 대가 되면 이 귀밑샘들이 커진다고 말씀드렸잖아. 귀밑샘은 어떠한 장기라고도 설명을 드렸고, 그 장기를 좀 작게 하려는 의도로 보톡스를 귀밑샘이랑 그리고 턱 보톡스를 맞아서 전체적인 얼굴의 쉐입을 좀 만들었던 것 같아. 그래서 그 한 네다섯 가지 콤비네이션으로 했고, 그 결과 나는 상당히 만족하고, 그리고 지금 이 차를 할 때가 됐는데 아직 시간이 없어서 못 하긴 했지만 이 차를 또 해서 그 다음번에 또 어떤지 좀 설명을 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사실 정말 기가 막힌 장비를 하나 또 구매를 했고 사용을 했는데 이거는 오늘은 <laughs> 오픈을 안 할게.
아, 새로운 장비인가요?
어, 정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알 수도 있어. 요새 굉장히 핫해지고 있는 장비고, 고주파와 그리고 초음파 그 양대 산맥이 아닌 한 가지의 다른 산맥이 또 좀 생기고 있는 게 있거든. 근데 걔는 정말 레이저인 거고, 딴 애들은 고주파와 초음파지만 지금 내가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로 이제 받은, 지난번에 받은 다섯 번째 레이저 리프팅 장비는 정말 레이저 리프팅 장비이기 때문에 그 부분도 내가 볼 때는 앞으로 굉장히 핫해지고 수요가 많아질 거고 효과를 굉장히 많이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내가 다음번에 따로 좀 공부를 더 열심히 해서 설명드릴 수 있을 만큼의, 그리고 궁금증들이 뭐가 있을지를 좀 포괄적으로 생각을 해본 다음에 컨텐츠 좀 다뤄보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어쨌건 기계들이 중요하고 그리고 레이저들이 중요하고 리프팅 할 때 이 기계 무슨 뭐 정말로 여러 가지 카테고리들이 있잖아. 근데 정말 중요한 거는 늘 얘기하는 꾸준함일 수 있기 때문에 원장님들과 어떤 부분이 문제점이라는 거를 파악이 된 이후에는 정말 주머니 안에서 돈도 많이 나가고 시간도 많이 들 수는 있지만 그 꾸준함을 갖고 하다 보면 정말 천천히 나이 들 수 있고 남들한테 그리고 본인 자체도 기분 좋게 나이 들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얼마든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최대한 본인의 사정을 잘 고려해보고 활용해보면 이쁘게 나이 들 수 있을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드네요. 오늘 여러 가지 그 제가 받은 시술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뭐 저한테 국한된 거긴 해도 환자분들한테도 참 좋은 치료 방법으로 소개해드리고 제가 가장 많이 하는 그런 방법들이기 때문에 가까운 병원을 찾으셔서 상담 받아보시고 제가 드린 그런 노하우들을 잘 활용해서 좋은 치료와 결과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